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더부살이도 좀 있으면 뽑고, 산도 있으면 캐고, 병풍치도 있으면 뜯고 해서 아주 높은 산으로다가 한번 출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휴, 어우, 이쁜데, 이쁘셔. 며느리 밥풀, 며느리 밥풀. 어우, 병풍치. 우와, 병풍치 봐, 병풍치. 대단한 병풍치. 비슷한? 이게 뭐 도깨비 어쩌고 저쩌고 하던데? <laughs> 응? 병풍치 비슷한 거. 헐. <laughs> 야, 모르는 사람 보면 저거 병풍치라 그러겠네. 응? 모르는 사람 보면 저거 병풍치라 그러겠어. 다른 지역보다 조금 느리기 때문에 지금 가면은 뭐든지 딱 적기를 만날 것 같습니다. 적기! 어우, 계곡 봐요, 계곡. 계곡 봐, 계곡. 기가 막히죠, 아주. 어우, 이야. 어우, 이게 뭐냐? 이게 땅두릅, 땅두릅. 이게 땅두릅인가? 땅두릅. 어우, 땅두릅이 이렇게 산에도 있나요? 독활인가? 여기가 아주 자연인이 살던, 중이 살던, 어우, 저런 거 다 철거도 안 하고 그냥 갔으니, 어우, 병풍치를 찾으러 왔습니다. 어우, 와, 여기 뭐냐, 뭐냐. 어휴, 어휴.
이야, 이렇게 산 꼭대기에, 이야, 머우봐, 머우. 머우, 머우. 이야, 병풍치 찾으러 왔는데 머우만 있습니다. 어우, 요건 앵초, 요건 머우. 와, 이런 깊은 야산에, 야, 요거 어수리, 요거 어수리, 요건 어수리, 아, 어수리. 아, 이런 움막을 여기까지 빼고 살았나봐. 이야, 이 열정, 이 열정, 이거. 와, 이 열정. 와, 탑, 돌탑. 아, 인간 승리다, 인간 승리. 이야, 돌탑. 이런 깊은 산 속에 이런 돌탑을 해놓고, 저쪽에는 저 움막을 지어놓고, 이야, 대단합니다, 대단해. 인간 승리다, 인간 승리. 와, 고지대로 올라왔더니, 어우, 저기 움막. 야, 야, 첨성대가 이런 깊은 산 속에 첨성대가 있습니다. 첨성대가. 와, 뚫리는데? 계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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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걸 어떻게 여기 산에 다 갖고 왔을까? 어휴, 이런 걸 어떻게 이 산에 다 갖고 왔어? 어? 계슈! 카메라만 넣어보겠습니다. 여기 무서워서 들어갈 수는 없고, 카메라만. 뭐 없어? 없어? 여기 꼭 들어가 보고 싶은 곳. 야, 어휴, 무서워. 어휴, 무서워. 어휴, 무서워. 이야, 어수리만 있나, 어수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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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수리 맛입니다.
어우, 어쩜 이래 아주 엄청나구나. 동그래. 배가. 끊으면 하얀 진이 나오고. 아, 어우, 이야. 우와. 이게 뭐냐? 당귀냐? 당귀 군락지라구나. 당귀 군락지. 이게 당귀 맞지야? 당귀. 당귀 아니고 당귀. 이렇게 한번. 아, 당귀 맞아. 당귀. 한약 냄새 나는 거. 야, 당귀? 와, 당귀도 엄청나게 크네. 무지막지해, 당귀도. 당귀. 그 새순 하나 잘라서. 아우, 이렇게 쓰고 왜 미끄덩거리지? 미끄덩거리지? 당귀 아닌가? 이거 그건가? 임금님 수라상에 오른? 아, 당귀 맞아. 당귀. 당귀를 봤습니다.